김병만 어머니의 부친상 소식이 전해진 가운데 어머니의 사망 이유가 밝혀지며 많은 누리꾼의 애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 일 전북 부안의 한 갯벌에서 조개를 잡던 칠십 대 여성이 밀물에 고립돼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숨진 여성은 개그맨 김병만 씨의 어머니로 확인됐습니다. 전북 부안해양경찰서 등에 따르면 이날 오전 열한 시 사십구 분쯤 전북 부안군 변산면 하섬 좌측 암초에서 조개를 채취하던 칠십 대 세 명이 밀물에 고립돼 한 명이 사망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위험 신고를 받고 출동한 해경은 당시 바위 위에 고립돼 있던 두 명을 구조하는 데 성공했으나 나머지 한 명인 A씨가 보이지 않아 일대 해상을 수색했습니다. 그러다 표류 중인 A씨를 발견했고 병원으로 옮겼지만 A씨는 끝내 사망했습니다. 이들은 오전 여덟 시쯤 갯벌에 들어가 네 시간여 동안 조개 채취 등을 하다 물이 들어오는 때를 뒤늦게 인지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급히 육지로 빠져나오려 했으나 물이 빠르게 불어나 이 같은 사고를 당한 것으로 보입니다. 부안해경은 목격자 등을 상대로 더욱 자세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김 씨의 소속사 에스엠씨씨는 이날 공식 입장문을 내고 갑작스러운 비보에 큰 슬픔에 빠진 상태라며 장례는 조용히 치를 예정입니다. 고인을 애도할 수 있도록 배려를 부탁드린다고 전했습니다. 비보를 접한 김 씨는 다급히 고향인 완주 인근 익산시 한 장례식장으로 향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김병만 씨는 천구백칠십오 년생으로 올해 나이 사십칠 세입니다. 고향은 전라북도 완주군 출생이며 키는 백오십구 센티미터로 알려져 있죠. 달인으로 시작하여 정글의 법칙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김병만. 그렇지만 찢어지게 힘들었던 집안에서 태어나 많은 노력 끝에 성공하게 된 인물이기도 하죠. 이러한 김병만 집안은 상당히 어려웠다고 합니다. 태어날 때부터 김병만의 아버지는 큰아버지가 하는 말에 혹해서 땅을 파는 돈을 모두 말아먹고 난 뒤 다 쓰러져가는 집에서 살아왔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가정이 무너져가는 모습을 지켜볼 수 없었던 김병만 어머니는 식당일이라도 해야겠다며 이때부터 식당일을 시작하여 십 년 동안 일을 하면서 가족들을 보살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어머니는 골다공증과 자궁암 수술을 받으셔서 몸까지 좋지 못하셨고 나중에는 갑상선암으로 수술까지 받을 정도로 건강이 좋지 않았다고 하네요. 그런 김병만은 어머니를 보며 늘 마음이 아팠다고 하는데요.
그리하여 김병만은 아버지 빚을 갚기 위해 곧 바로 취업을 하게 되었으나 막상 취업을 하고 월급을 받아보니 이 금액으로는 평생 일해도 아버지 빚을 갚지 못하겠다는 생각에 모험을 걸게 됩니다. 바로 이때 김병만은 대학을 진학하여 개그맨이 되고자 하는 꿈을 키웠지만 상당히 힘들었다고 합니다. 대학교에 들어가는 것도 쉽지 않았지만 개그맨 시험을 칠전 팔기 끝에 개그맨으로 합격하게 된 것이라고 하네요. 그 과정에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때 김병만은 공중화장실에서 몸을 씻다가 망신까지 당해봤으며 계속되는 오디션 탈락으로 인해 건물 옥상 난간에 서보면서 자살까지 생각했을 정도로 많이 힘들었다고 하네요. 김병만은 개그맨보다 먼저 연극배우로 출발했어요. 이후 다양한 희극인들을 위한 오디션에서 낙방한 전력이 있는데요. 개그맨 공채 시험에서만 약 일곱 번 정도를 탈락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김병만의 개그맨 꿈은 여기에서 멈추지 않았고 서울로 올라와 삼 디 업종이랄 수 있는 건물 철거부터 신문 배달 등의 일들을 하며 버티다 일화로는 너무 떨어지기만 하니까 자살까지도 결심했었다고 하네요. 급기야 김병만을 개그계에 입성시켰던 계기는 바로 이천이 년 케이비에스 십칠 기 공개에서 합격하면서부터 김병만은 개그 프로그램에서 조차 달인이라는 별명을 얻으며 자신만의 고유 영역을 구축해왔는데요. 이런 힘겨운 노력으로 결국 정글의 법칙에서 고정 엠씨를 맡게 되었지요. 사실 이러한 김병만 가족 중에서 유일하게 본인이 잘 된 케이스라고 합니다. 김병만의 가족으로는 부모님과 누나 한 명 밑으로 여동생이 두 명이 있는데요. 누나는 결혼하고 나서 이혼을 하게 되면서 아이셋을 혼자 키워가며 생활하고 있고, 셋째 여동생은 결혼은 했지만 형편이 좋지 못하다고 하며 막내 동생은 결혼 후 이혼하여 지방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하여 김병만은 가족들에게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에 가다 아버지 빚을 다 갚았고 했지만 김병만이 결혼을 사 개월 앞둔 상태에서 부친상으로 아버지는 돌아가셨다는 안타까운 소식을 듣곤 했었습니다. 개그맨 김병만의 와이프와 가족은 베일에 쌓여 언론에 잘 드러나지 않은 편이죠. 결혼식을 미루고 혼인신고를 먼저 하고 이천십일 년부터 함께 살고 있습니다.
김병만 아내 이혼을 한 아픔이 있는 분으로 김병만이 아내와 재혼을 할 때 결혼식보다 혼인신고를 서두를 이유는 슬하의 자녀의 성인 김씨로 바꿔주려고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그가 가족을 생각하는 마음이 남다른 것을 느낄 수 있는 부분입니다. 먼저 김병만 부인은 그보다 일곱 살 연상으로 알려져 있고 김병만 키보다 팔 센티미터 더 큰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김병만 부인 직업은 교수 출신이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김병만 부인은 처음엔 김병만의 열렬한 팬이었다고 합니다. 그리하여 칠 개월 동안이나 서로 이메일을 주고받으면서 누나 동생 사이로 친하게 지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어느 날 김병만 부인은 그에게 좋은 여자를 소개시켜준다고 하였고 알고 봤더니 소개시켜주려고 한 여자가 본인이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에 김병만은 마음에 들기 시작했고 그렇게 열애가 시작되었다고 하는데요. 이때 김병만은 바쁜 스케줄로 인해 남들처럼 데이트를 즐길 시간이 없었고 그럼에도 김병만 아내는 늘 이해해주면서 그를 위해 많이 챙겨주는 모습까지 보였다고 합니다. 그 후 김병만은 부인과 결혼을 마음먹고 결혼을 하려고 하였으나 김병만 부모님이 많은 반대를 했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김병만 부인은 이혼을 한번 하여 재혼을 하는 상황에다가 딸까지 있었기 때문에 김병만 부모님도 아끼던 아들을 쉽게는 결혼을 시킬 수가 없었나 봅니다. 그렇지만 김병만은 잘 살 수 있다며 부모님을 설득 끝에 결혼을 하게 되죠. 그리고 처음에는 딸과 서먹했지만 차츰 친하게 되었고 이제는 김병만을 잘 따르며 뽀뽀까지 할 정도로 사이가 좋다고 하네요. 그러고 나서 김병만은 경기도 가평군 설악면에 위치한 곳에서 집을 짓게 됩니다. 그의 학력을 보시면 건국대학교 대학원 건축공학 석사로 이미 건축에 대한 지식은 빠삭한데요. 하나부터 열까지 본인이 직접 설계하고 만들어서 그런지 집을 짓는 비용은 대략 일억 원밖에 들지 않았음에도 이쁜 디자인과 효율적인 집을 짓게 되었다고 합니다. 한글 주택이라고 주로 불려지며 가족과 함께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죠. 김병만은 정확한 출연료의 액수를 밝히지는 않았지만 처음 정글의 법칙 출연료를 받았을 때에 자신이 출연했던 기타 다른 개그 프로그램에 비해 약 두 배 이상 높게 책정되어 김병만 스스로도 놀랐다고 말했었죠.
하지만 이내 김병만은 정글의 법칙에서 잦은 부상과 죽을 것만 같은 고비들을 겪고 보니 이 정도 출연료도 부족하게 느껴진다며 정글의 법칙 출연에 힘든 점도 토로했습니다. 김병만 부상 정도 어느 정도이길래? 도대체 김병만 부상 정도가 얼마나 심각하길래? 김병만이 스카이 다이빙 훈련 도중 부상을 입었네요. 김병만은 미국에서 스카이 다이빙 훈련을 받고 있었는데 바람의 기류가 달라지면서 착륙 도중에 부상을 입게 되었다고 하네요. 이 때문에 곧바로 김병만은 병원으로 옮겨졌고 정밀검사 과정까지 거치면서 척추골절 진단을 받게 되었다고 하는데, 다행인 것은 김병만 부상 정도가 심각하지 않고 문제가 될 수 있는 신경 손상은 없었다는 소식입니다. 김병만의 부상 정도가 크지 않다고 하여도 김병만 소속사는 미국에서 수술을 받게 될 예정이라고 밝혔어요. 수술 없이 한국으로 돌아올 수 없다는 얘기가 될 텐데 부상 정도가 심하지 않다고 하는데 수술이라니. 네티즌들은 김병만의 이번 부상으로 인해 정글의 법칙 프로그램 폐지까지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그동안 개그맨으로서의 김병만의 모습보다는 달인 혹은 생존 게임을 연상케 하는 혹독한 프로그램이었다는 점에서 이번 김병만 수술까지 받게 되는 상황이 지나치게 보기 안쓰럽게 느껴진다는 겁니다. 하지만 늘 책임감 있게 꾸준히 열심히 활동하는 김병만을 보면서 대단한 연예인이란 생각도 드는데 김병만의 부상이 심하지 않기를 바라봅니다. 찢어지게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났지만 피나는 노력으로 인해 성공하게 된 남자 김병만. 이러한 이야기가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놀랍지만 김병만은 참으로 대단한 인물인 것 같네요. 참고로 이숙은 어머니도 무당이셨습니다. 과거 방송에서는 몸이 아픈 어머니를 언급하며 애틋한 마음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해당 소식에 누리꾼들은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너무 안타깝다. 마음 잘 추스리세요 등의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